안녕 여러분, 자부예요. 오늘은 월간자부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신발이랑 요즘에는 옷을 사기가 조금 애매해서 거의 이런 그냥 리빙템들이 좀 많아요. 요즘에는 자부가 리빙 주방템에 좀 꽂혀있다. 하나하나 모아놓은 저의 월간 자부템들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제습기예요. 원래도 제가 LG 제습기를 썼었는데 그게 한 삼 년, 사 년 써서 고장 날랑말랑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걔는 그 에이에스를 맡겨서 고쳐왔고, 안방이랑 옷방은 무조건 좀 좋은 기능의 제습기를 좀 돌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거도 LG 제품인데 이번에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근데 모양이 확실히 너무 내 스타일이야. 뭔가 약간 오브제스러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손잡이도 이런 식으로 눌렀다가 뺐다가 할 수 있고, 이것도 용량이 좀 작지 않아요. 크거든요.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물을 버려주는 것 같은데 소음도 뭐 이 정도면 괜찮고요. 여기에 여러 가지 모드들이 있긴 한데 저는 생각보다 이렇게 막 기술을 엄청 디테일하게 보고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냥 켜놓으면 되지. <laughs> 디자인, 기능, 용량 다 만족하는 제습기여가지고 진작 소개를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습기를 사계절 내내 틀어놓으시더라고요. 저도 한겨울 막 건조할 때 제외하고는 좀 뽀송뽀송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옷방에는 웬만하면 제습기를 두고 돌리기 때문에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지금 사도 아깝지 않다. LG 거는 에이에스도 굉장히 빠르고 잘 되고 오랫동안 좀 쓸 수 있는, 제 청소기는 엘지든 삼성이든 한 삼, 사 년 쓰면은 좀 냄새도 많이 나고 그래서 계속 에이에스를 보낸다든지, 제습기는 잘 고장이 났지 않아서 그런지 꽤 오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안방이랑 옷방 이렇게 두 군데 제습기를 쓰고 있습니다. 아주 만족스럽고 예뻐요. 예쁘면 우선 또 먹고 들어가니까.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주방에 둘 이 작은 시계를 계속 못 찾아가지고 비워놨거든요. 저는 제가 많이 있는 공간이 주방이라든지 거실, 제 이 컴퓨터 방에는 꼭 저는 이런 시계를 두고 싶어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작은 탁상 시계예요. 안에는 약간 그레이빛이 돌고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여기도 초침이 레드 포인트. HAY가 원래 조금 컬러감이 있는 애들도 많이 나오는데 이런 심플한 디자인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 화이트는 아니니까 참고하셔서 봐야 되고, 고급스럽다거나 이런 거는 없고 그냥 깔끔하고 <laughs> 귀여운 그런 시계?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약간 버섯 모양 같기도 하고 이렇게 생긴 시계입니다. 요즘에 등이 그렇게 배겨요. 약간 그 날개뼈 아래쪽 그런 쪽이 너무 배기고 어깨나 이제 이런 승모근 이쪽을 계속 이렇게 풀고 마사지 해주려고 하고 있긴 한데 그 와중에 갑자기 내 알고리즘이 딱 요걸로 갔거든요. <laughs> 에르고바디에서 나온 마사지 기계 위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이거는 전우님도 계속 등 쪽이 결리고 아프다고 해가지고 저희 부부가 다 쓰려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 거의 저는 자기 전에 매일매일 한 오 분씩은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완전 한 방에 풀린다 이건 아닌데 생각보다 되게 지압이 되고 조금 시원한 편이라서 옆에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는 쿠팡에서 그냥 구매를 했고요. 묵직해요. 네, 약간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저는 그냥 침대 옆에다가 세워놓고 자기 전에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이는 거지. 아구가 딱 맞았을 때 정말 아파요. <laughs> 그치만 아주 시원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 이거는 또 모자 러버들은 한 번씩 봤을 것 같은, 거의 제 친구들이 인스타에 유명하다 하는 제품들은 꼭 네 월간잡에 보이더라. <laughs> 왜 이렇게 나한테 많이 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모자를 또 굉장히 좋아해요. 사실 예전에는 출근할 때도 모자를 많이 쓰고 갔었는데 요즘은 제가 조금 셔츠나 슬랙스 뭐 아니면 와이드 팬츠를 많이 입다 보니까 좀 모자를 덜 쓰거든요. 그래도 모자를 운동할 때나 평상시에 정말 많이 쓰기 때문에 모자 관리하는 방법이 따로 없었어요. 탈취제 같은 거 뿌려두거나 아니면은 스타일러 돌릴 때 같이 돌리거나 했었는데, 아니 이렇게 모자용 스타일러 같은 이런 제품이 딱 나온 거 있죠. 약간 우주선처럼 생긴 제품인데 찾아보니까 모자 관리하는 제품들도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다양하게 있는데 내 눈에 가장 많이 보였어. 그리고 좀 후기도 많았던 제품이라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 안에 이런 식으로 열어서 냄새 같은 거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닫아주고, 무선 제품 아니고 무조건 이 뒤에다가 선을 꽂아야지만 작동을 하거든요. 이걸 키면 빨갛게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뭔가 모자가 정말 잘 관리가 되고 있다. 백 퍼센트 확신은 없지만 냄새 덜 나고요. 그리고 약간 뽀송해진 느낌이 들긴 해요. headwear 관리라고 하거든요. 약간 살균 건조. 그리고 제가 조금씩 러닝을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이제 밖에서 뛸 때는 제가 모자를 항상 써요. 그러니까 땀이 정말 많이 나니까 세척을 할 때도 있고, 물세탁을 많이 하면 모자 자체가 조금 망가지기 때문에 더러워진 부분은 스펀지로 잘 깨끗하게 닦고, 그다음 평상시에는 이런 헤드 관리 기기로 좀 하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핸드폰 케이스를 바꿨는데 여기 이제 이사 오면서 저희 카드키를 딱 찍고 싶은데 아, 그냥 심플한 걸 갖고 싶어가지고 이 투명 케이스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보다가 아포아라는 가방 브랜드에서 나온 맥세이프 호환이 되는 카드 지갑? 약간 이렇게 가죽 느낌이거든요. 살짝 크랙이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맥세이프 표시가 있고요. 얘가 이제 여기에다가 딱 붙는 거지. 이렇게 생긴 제품이에요. 원래는 여기 이제 컬러풀하고 되게 귀여운 애들을 제가 좋아했었는데 얘 카드를 넣어서 쓰려니까 이런 심플한 것도 괜찮더라고요. 자석 잘 붙는 편이고요. 깔끔하고 예쁘죠. 이제 이게 있으니까 카드키 탁탁 찍기가 너무 편해서, 제가 십육 퍼센트인데 핸드폰이 이렇게 슬림한 줄 몰랐어. 항상 케이스를 좀 끼우면 두툼한 <laughs> 느낌이었어서 여기에 뭐 실버도 있고 되게 다양한 컬러가 있어서 어쨌든 굉장히 괜찮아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확실히 가방 만드는 브랜드라서 그런지 이런 컬러를 너무 잘 뽑더라고요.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청소하는 제품인데요. 위에 안 닿았는데 먼지, 원래는 먼지털이를 좀 썼다가 먼지털이도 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털어야 되니까 좀 위생적으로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일회용 제품을 찾았었는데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대쉬 먼지팡 먼지털이 세트인데 이렇게 플라스틱 기구를 여기 껴요. 여기 약간 이렇게 솜처럼 막 달려있거든요. 이렇게 먼지를 쓱쓱 하고 이제 버려주는 제품인데 이게 이렇게 긴 것도 있고 짧은 버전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낮춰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걸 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해서 그래서 냉장고 사이 틈틈이 아니면은 창틀이라든지 이렇게 뭐 거울 위 이런 식으로 안 보이는 곳들 전부 이걸로 닦아주는데 잘 닦이기도 하고요. 안에가 엄청 부들부들한 솜이거든요. 하루에 그냥 이거 하나로 쓱 다 청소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뒤쪽을 이런 식으로 끼우는 거예요. 끼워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쓱쓱 닦아주는 거. 이거 하나에 열다섯 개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청소포 써서 하는 거는 매일매일 사실 저는 하지 않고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닦아주면 충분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바닥 청소는 어차피 저희 로봇 청소기도 쓰고 있고 정전기 청소포라든지 아니면 돌돌이 그거 해가지고 청소하면 바닥 청소는 충분히 잘 돼서 이 위쪽에 안 닿는 먼지 청소만 이런 걸로 쓰고 있습니다. 색깔부터 또 너무 내 스타일. <laughs> 얘는 전자레인지 돌리는 용기예요. 냉동 제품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알죠? 그 딱딱해져요. 근데 얘는 아예 음식이 잘 마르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에다 물을 넣어가지고 사용하는 거거든요. 전자레인지 사용할 때 수분 증발되는 걸 막아주는 용도라더라고요. 근데 한번 썼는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원래 양배추 찌거나 할 때도 저 뚜껑 덮어야 되잖아요. 이게 마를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거 그냥 놓고서 쪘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쪄지더라고요. 여기에다가 물을 어느 정도 넣고 여기에다가 이제 놓으면 되고, 물 넣는 그 미리도 음식마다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지금 제가 그 박스를 버렸는데 이런 거 잘 활용하면 전자레인지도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컬러는 여러 가지 있는데 나는 무조건 레드지. 지금 약간 다홍으로 보이는데 딱 예쁜 레드 컬러거든요. 그리고 묵직해요. 실리콘 재질이고 이게 소재가 아이들 스푼 만들고 하는 그런 안전한 소재라고 해가지고 진짜 생각보다 넓거든요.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는 볼터치거든요. 이것도 정말 미친 알고리즘이 <laughs> 나한테 하루에 한 다섯 번 이상 보여줬던 아멜리라는 제품이고요. 터치밤? 컬러는 베이지 오로라라는 컬러예요. 이렇게 조그만한 제품이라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느낌? 인디 핑크? 그런 컬러인데 이게 제일 많이 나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슬슬 발라주면 진하게 발리지가 않더라고요. 약간 펄감이 좀 있어가지고 지금 배지가 않아서 좀 잘 바른지 모르겠지만 다시 거울 보고 좀 발랐는데 여기 코 옆쪽으로 위로 살짝 이렇게 발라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화장을 잘 못하는 사람들도 그냥 편하게 막 바를 수 있을 것 같은? 나이가 들수록 볼터치를 어느 정도는 해주는 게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발랐을 때 약간 핑크 브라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 피부톤에 좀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괜찮아요. 약간 뒤늦게 화장을 좀 배우고 싶은 생각도 드는데 결국은 너무 귀찮아가지고 바르는 것만 결국 바르고 그나마 볼터치라도 요즘 조금씩 해주고 있어서 근데 요거 마음에 듭니다. 젊은 친구들도 아주 잘 쓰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발림이 되게 부드러워요. 약 약간의 펄이 있지만 절대 부담스러운 정도는 아니다. 저는 화장품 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용량이 크면은 그걸 다 쓸 수가 없어. 거의 반도 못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작은 용량, 이런 미니 사이즈 제품들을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제가 또 한동안 열심히 또 팩들 좋아하니까 이것저것 좀 써봤는데 이거는 우선 케이스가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따라 샀는데 짠! 이런 느낌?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이 추천을 해가지고 따라 사봤거든요. 되게 독특한 팩이에요. 약간 이런 청록 색깔이고요. 점성이 어마어마해요. 진짜 바를 때 이게 이런 식으로 발리는 그런 마스크팩인데 스크럽 느낌이 좀 나긴 나고요. 저는 샤워하고 원래 세안을 한 다음에 물기 살짝 해주고 이 마스크팩을 싹 바르고 샤워한 다음에 이걸 헹궈주거든요. 길게 하진 않고 오 분, 십 분 이내로 저는 이거 헹궈주는데 열감이 이게 사우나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인가 봐요. 뭔가 이렇게 후끈후끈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자극적일까 싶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고 저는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팩하고 나서는 정말 맨질맨질해지긴 하거든요. 최근에 잘 사용하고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이거 다양한 종류들도 있어가지고 이거 다 쓰면 다른 것도 써보려고. 되게 쫀득쫀득한 약간 슬라임 같지 않아요? 이거 진짜 약간 슬라임처럼 떠지거든요. 재밌는 팩이에요. 주변에 선물하기도 괜찮을 것 같은? 그리고 아 이것도 예뻐서 산 펌프 치약. 또 인스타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 번씩 보셨을 것 같은데 펌프라서 더 편한 게 있을 때도 있고 <laughs> 없을 때도 있고, 샤워하다가는 사실 이거 누르는 게 더 전 귀찮더라고요. 근데 약간 강한 느낌의 스타일이거든요. 좀 강력한 느낌? 그래서 좀 시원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아 하실 것 같고, 사실은 인테리어용으로 <laughs> 좀 독특해요. 펌프 치약은 많이 쓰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디자인도 조금 귀엽고 이렇게 약간 인스타용 화장실에 잘 어울리는 개운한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고요. 용량도 꽤 큰 것 같아요. 하나 쓰면은 한 두 달은 쓸 것 같은데요. 대신에 안 좋은 게 펌프형이다 보니까 요 주변이 치약이 계속 묻어요. 그래서 요 앞에 주둥이 부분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야 된다. 근데 저는 이런 새로운 제품들을 써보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거의 뭐 테스트 JABU <laughs> 약간 요새 유행한다 싶으면은 제가 다 먼저 한번 써보고 이건 좀 별로예요, 이건 정말 괜찮아요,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근데 사보고 별로인 제품들은 저한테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소개를 좀 안 하려는 편이에요. 왜냐면 나, 나한테는 안 맞아도 다른 분들한테 맞을 수 있는데 내가 어 이건 진짜 별로예요 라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좋았던 제품들 위주로 좀 설명을 하니까, 그리고 이런 거는 자취하거나 이럴 때 귀엽게 선물용으로 하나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짜잔! 아니 이게 저는 이번에 나온 건 줄 알았더니 많은 분들이 아시더라고요. 넷플렉스 팝콘인 거예요. 이거를 제가 유튜브에서 강주님이 너무 맛있다고 추천을 해가지고 막 알아봐서 쿠팡인가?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지에스에서 판매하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미 먹어본 사람이 꽤나 많아서 깜짝 놀랐다는. 근데 맛있어요. 제가 모닝이랑 영화 보거나 전우님이랑 영화 보러 가면 무조건 달콤 팝콘을 먹거든요. 딱 그 맛이더라고. 이게 콤보 팝콘이랑 일반 팝콘이랑 이렇게 달콤 팝콘 되어 있는데 넷플릭스 보면서 먹으라고 나온 제품인가 봐요. 이거 모닝이도 너무 좋아하고 전우님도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거의 전 사놓으면 모닝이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 싹 먹고 가는 그런 팝콘이에요. 저도 팝콘을 좋아해가지고 이것저것 좀 다른 제품들 사보고 하잖아요. 얘는 근데 진짜 거의 씨지브이 팝콘 맛이랑 좀 많이 비슷한? 그리고 이제 먹고 나서 이렇게 지퍼로 쫙 해놓는데 눅눅해지거나 그렇지 않더라고요. 용량 엄청 커요. 칼로리가 어마어마할 거야. 다이어터들은 이거 하루 <laughs> 한 알, 한 알씩 드시고 저녁에 먹지 마시고 아침에 일찍 영화 보면서 드세요. 백 퍼센트 살찝니다. <laughs> 이것도 추천. 우리 강지훈님 추천. 오늘도 이것저것 좀 많이 추천을 해봤는데 저는 이런 거 알아보는 게 참 너무 재밌어요. 확실히 타고난 성향, 재능 <laughs> 검색하고 알아보고 하는 게 저한테는 막 스트레스가 아니거든요. 대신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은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그만큼 아, 그거 알아볼 때는 생각보다 머리 아파요. 전우님이 이 정도 알아봤으면 사도 돼 라고 하지만 십만 원 넘어간 제품들은 진짜 두세 개, 많게는 다섯 개에서 열 개까지도 좀 비교해보면서 사야 이게 후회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좀 많이 비교를 해보고 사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라서 이번에 소개한 제품들도 다른 분들을 손민수한 것들도 좀 있고 근데 써봤을 때 괜찮은 제품들도 좀 많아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우리 애가 들어왔다가 개가 들어왔다가 진짜 난리 난리. <laughs> 저는 가보겠습니다. 화이팅!